꼬야들 꼬하! 일성뷰티 채널 꼬꼬입니다. 여러분, 제가 신라면세점 티핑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또 뭘 보여드릴까, 뭐가 좋을까 하다가 카테고리를 보는데 운동복 라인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요가복을 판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구경을 하는데 훨씬 저렴하고, 그래서 이거다, 옳다구니 이번에는 요가복을 한번 여러분들과 구매해서 뜯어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요가복을 한번 뜯어볼까요? Go go! 첫 번째 요가복은 젝시믹스의 요가복 세트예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서 구매했는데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가 top 중에도 너무 짧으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얘는 좀 배는 살짝 보이면서 뭔가 좀 길다란 느낌으로 이런 top을 구매해봤고요. 얘는 그리고 또 앞이 봉제선이 없어요. 요즘 유행하는 게 또 이렇게 Y존 없는 게 유행이잖아요. 얘도 없습니다, Y존. 일단 요가복이니까 엄청 짠짠해요, 진짜. 근데 이런 건 확실히 입어봐야 알잖아요. 제가 검정색이랑 막 이런 색은 많은데 이런 독특한 색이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막 너무 튀는 색깔 말고 무난한 듯 하면서 세련된 컬러? 그래서 구매해봤습니다. 입어볼게요. 우리 입을 때 되게 짱짱했는데 막상 입으니까 엄청 편하고요. 잘 늘어나고 여기 top도 길어가지고 이렇게 top 입고 싶은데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 그 다음은 하얀 top이에요. 아까 구매했던 청록색의 top이랑 같은 라인인데요. 이런 흰색도 갖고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브라 패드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 안에가 이렇게 메쉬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얘도 역시나 이렇게 로고가 달려있습니다. 그 다음은 상의인데요. 이런 peplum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통이 크고 허리 라인을 잘 잡아주게 밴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목 라인이 또 이렇게 살짝 구멍이 가 있어요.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묘하게 섹시해 보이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요가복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거기다 얘도 역시나 이렇게 패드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입어보니까 섹시한 느낌보다는 좀 더 발랄하고 귀여운 라인인 것 같아요. 약간 골반이 좀 없거나 약간 빈약하면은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골반 잡아주고 거기다 약간 힙도 좀 잘 가려주면서 잡아주니까 허리 라인이 예뻐 보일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에 얘는 진짜 기본 티셔츠 같지만 포인트가 또 있어요. 제가 지금 입은 라인인데요. 앞이 진짜 얇고 정말 여름용으로 너무 좋은, 뒤가 이렇게 밑에가 트여 있는데 또 날씬해 보여요. 제가 이걸 사고 싶었는데 못 샀거든요. 근데 여기 팔더라고요, 면세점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등이 파여 있습니다. 묘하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섹시한 느낌. 아, 너무 좋아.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 재질이 되게 얇아요. 진짜 얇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살짝 안에 속옷도 비치기 때문에 안에 탑을 잘 입어주셔야 합니다. 이런 라인이 운동하기도 편하고 라인도 잘 잡아주니까 얼마나 좋게요. <laughs>
꼬꼬야, 너 너무 진심이 말하고 있어. 진심 얼굴이야 너무.
아, 내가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행복하다 진짜. 팔은 엄청 쫀쫀하게 붙어있고 엄청 소재가 얇아서 시원해요. 딱 여름용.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도 더 스킨색이에요. 약간 살구색이 가까울 줄 알았는데 너무 피부톤이랑 찰떡이라 약간 어디가 팔이고 어디가 가슴인지 다 모르겠는? <laughs> 약간 이런 스킨색은 이런 느낌이니까 좀 다른 컬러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반바지예요. 제가 사실 한국에서 잠옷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얘로 먼저 입고 있었는데요. 바지가 진짜 편해요. 시원하고 강추. 색깔은 소라색 컬러를 사봤는데 색도 예쁘고 무난하고 쫀쫀하고 고무줄로 되어 있고 재질은 맨들맨들 약간 진짜 물방울 슬라이드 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안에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속바지는 없습니다. 속바지는 없지만 길이감이 너무 짧거나 길지 않아서 속바지가 딱히 필요하지 않았어요. 이거 입고 제가 운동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약간 와인 레드 컬러의 반바지인데요. 얘는 밑에가 이렇게 밑단이 접혀져 있어요. 컬러가 너무 예쁜데 화사하고 뒤에 주머니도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라인이에요. 얘도 고무줄 짱짱하고 아까 거보다 더 얇은 느낌이에요. 근데 막 컬러가 진해가지고 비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얇기만 얇은 시원한 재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탑을 하나 구매했어요. 이런 요가복 안에다가 입으려고 이런 거 많이 집에 가지고 있어도 좋더라고요, 탑은. 그래서 얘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흰색으로. 어? 되게 얇은데? 난 안에 그게 있을 줄 알았어. 내장 캡이. 근데 캡이 없어요, 여러분. 완전 그냥 거기 보이는 거 아니야? 아니 여러분, 아니 저 좀 당황스러운 게 어쩐지 뭔가 너무 얇더라고. 근데 안에 뭐가 없어. 이게 그냥 면인데요?
패드 끼는 것도 없어?
어, 없는데? 패드 끼는 게 없는데? 저는 사실 캡 있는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이런 건 좀 잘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일단 스킵. <laughs> <laughs> 당황스럽다. 그 다음에 워터 레깅스예요. 이게 제가 살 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레깅스 긴 걸 샀는데 문제는 제가 이제 곤색인 줄 알고 샀는데 보니까 제 수영복이 검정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따로 놀긴 하는데 그래도 안 타려면 이런 거 하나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얘도 구매를 했는데 얘는 살짝 입어보니까 허리가 헐렁하더라고요. 살짝. 근데 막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퀵실버라고 이렇게 브랜드 이름이 시원하게 쓰여있고요. 근데 어쨌든 워터 레깅스니까 한번 제가 방수가 잘 되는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수영장에서. 살 안 타고 얼마나 좋게요. 마지막은 면세에서 샀는데도 이렇게 사은품이 왔어요. 이런 것도 진짜 집에 하나씩 있으면 운동할 때든 아니면 잠옷이든 되게 편하거든요. 앞에는 그냥 기본 나시예요, 나시. 얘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은품이니까. 뭔가 엄청 시원하고 하늘하늘하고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서 면세점에서 구매한 요가복들을 하나하나 열어봤는데요. 여행도 중요하지만 사실 후폭풍이 되게 심하잖아요. 한국 돌아오면 살도 많이 쪄있고 무겁고 이렇게 요가복 하나 들고 가셔서 운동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저의 요가복 하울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티핑 어플 들어가셔서 꼬자매 구독해주시면 나중에 많은 이벤트도 들고 올게요. 그럼 영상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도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른 재미로 만나요. 안녕!